여자는 왜 공감에 강할까? 그 심리적 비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특히 여성은 이러한 공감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왜 여자는 이렇게 강한 공감 능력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그 심리적 비밀을 심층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진화적 배경과 사회적 역할.
여성의 공감 능력이 발달한 이유 중 하나는 진화적 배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거 원시 사회에서 여성은 주로 자녀를 양육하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역할에서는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상황을 예측하는 능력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아이의 필요를 빠르게 파악하고 타인의 정서 상태를 잘 이해하는 것이 생존과 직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구는 여성의 공감 능력을 자연스럽게 발달시켰고, 이는 현대에도 남아 강한 공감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호르몬과 뇌구조의 차이.
여성의 공감 능력이 높은 데에는 생물학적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옥시토신은 주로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며 출산과 수유 과정에서 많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사람들 간의 신뢰를 형성하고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옥시토신의 영향을 더 크게 받기 때문에 타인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더 발달하게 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뇌 구조는 정서적 정보를 처리하는 부분이 더 활발하게 작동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러 뉴런이라는 시스템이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잘 발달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타인의 감정을 마치 자신의 감정처럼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미러 뉴런의 활발한 작동은 여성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이유 중 하나로 설명됩니다.
삼. 사회적 기대와 문화적 요소.
여성의 공감 능력은 단순히 생물학적 요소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문화적 요소의 영향도 받습니다. 전통적으로 여성은 감정적이고 배려 깊은 존재로 묘사되며 이러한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회적 압력을 받습니다. 어릴 때부터 소녀들은 감정 표현과 타인 배려를 중요시하도록 교육받으며 이는 공감 능력을 더욱 강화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여성은 친구 관계나 가족 관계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문제 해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학습 과정은 여성의 공감 능력을 더욱 발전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사. 언어적 표현과 정서적 인식.
여성은 남성보다 감정과 생각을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데 능숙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반응을 제공하는 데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아는 남아보다 어린 시절부터 언어 발달이 빠르게 이루어지며 이는 타인의 정서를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언어적 표현은 공감의 중요한 도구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언어로 표현하는 능력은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여성의 공감 능력은 더욱 강화되며, 이는 관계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 감정적 유대와 관계 중심 사고.
여성은 관계 중심적으로 사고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는 타인과의 감정적 유대와 연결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공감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은 자신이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것을 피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여성은 상대방의 감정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갈등을 해결하기보다는 공감과 이해를 통해 문제를 완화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관계 중심 사고는 여성의 공감 능력을 더욱 촉진시키며 타인의 감정을 섬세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또한 여성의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으로 여성이 공감에 강한 이유는 진화적 배경, 생물학적 차이, 사회적 기대, 언어적 표현 능력, 그리고 관계 중심 사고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은 여성으로 하여금 타인의 감정을 섬세하게 이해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감은 단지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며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러한 여성의 공감 능력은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공감이 가지는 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여자는 머리로 생각하고 남자는 테스토스테론으로 반응한다. 이 명제는 오랫동안 여자들의 추측에 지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사이 과학적으로 연구되었고 어이없게도 사실로 밝혀졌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로 황당한 점은 남자들의 이런 사고법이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다. 적어도 주식거래를 할 때는 그렇다. 케임브리지 학자들은 아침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은 주식 중개인들이 머리로 승부하는 동료들보다 대부분 높은 이윤을 올린다는 사실을 연구로 입증할 수 있었다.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유발하는 다소의 자기 과대평가와 대담성이 투기에 유리한 모양이다. 이런 사실은 오로지 남자들에게만 관찰되었다. 여자들의 경우에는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대담성을 유발하지 않고 대신 수염을 나게 한다.
테스토스테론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몇몇 마초들은 마음에 들어 하지 않을지라도 모든 인간이 발생 초기에는 일단 여성적이다. 남녀 발달의 바탕이 되는 신체와 뇌의 기본 설계도는 언제나 여성의 것이기 때문이다. 태아가 팔 주가 되고 나서야 남성 와이 염색체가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라는 신호를 보내 남성적 본질이 발현된다. 거짓말 같은가? 최홍만과 강호동조차 인생의 처음 두 달 동안은 작고 귀여운 소녀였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따지면 성서도 다시 쓰여야 한다. 진짜로 아담과 이브가 있었다면 이브의 갈비뼈로 아담이 만들어진 것이다.
어떤 뇌 연구가들은 심지어 태아기에 지나치게 높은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자폐증의 원인이라고 믿는다. 자폐아들은 감정이입 능력이 극히 떨어지는 반면 숫자와 사실을 기억하는 능력은 뛰어난 경우가 많다. 남자들도 그렇다. 우리는 결혼기념일은 잊어버리기 일쑤지만 지난 십 년간의 축구 국가대표 성적은 언제라도 기억에서 끄집어낼 수 있다. 남자들이 자폐아라는 사실은 많은 여자들이 이미 알고 있다. 모든 남자의 내면에는 감정에 무딘 작은 레인맨이 숨어있다.
여자의 지금 무슨 생각해? 란 질문에 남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아무 생각도 안 해라고 대답한다. 언뜻 들으면 대충 하는 말 같지만 거의 사실에 가깝다. 그러니까 이 다음에 남편이 대뇌피질의 작동이 중지된 상태에서 멍청하게 희죽거리며 거실에 앉아 있으면 그가 사실은 최고 수준의 철학을 하고 있으려니 생각하라.
기술적으로 보자면 그런 상태는 대기 기능과 비슷하다. 생명유지 체계는 작동하고 있지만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자들에게는 불가능한 기술이다. 남자들의 수명이 더 짧은 것도 그래서이다. 텔레비전 조립기사라면 누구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 항상 대기 상태로 있는 가전제품은 고장이 빨리 나는 법이다.
남자들은 가만히 앉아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현상은 사실상 모든 문화에 존재한다. 차이라고는 그런 짓을 하는 남자들의 사회적 위상뿐이다. 한국에서 그런 남자는 무기력한 인간이지만 티베트에서는 달라이 라마다. 남자가 여자보다 자신의 감정을 훨씬 덜 드러내는 이유는 진화 과정에서 기인한다. 만약 네안데르탈인 남자가 저녁에 모닥불 곁에서 고민을 속속들이 털어놨으면 주변 남자들에게 공격당하기 쉬워져서 언제라도 그들에게 이용당하고 그럼으로써 여자를 차지할 기회도 줄어들었을 것이다. 그러니 여성들이여, 너그럽게 봐주시길. 감정을 털어놓으라는 호소는 결과적으로 우리 남자들에게는 굴욕적인 항복요구나 마찬가지니까.
학자들과 여자들은 남자가 여자에게 감정을 잘 이입할 수 없는 건지 아니면 이입하기를 원치 않는 것뿐인지에 대해 격론을 벌인다. 만일 남자가 여자의 정신세계는 남자에게 우주만큼 낯설다고 운을 뗀다면, 틀림없이 여자들이 속을 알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건 남자들이 깊이가 없는 탓일 뿐이다 하는 응대를 받게 될 것이다.
여기서도 동물 세계를 잠깐 들여다볼 만하다. 수컷 기니피그 몇 마리를 같은 우리에 집어넣으면 얼마 후에 그중 한 녀석이 암컷 역할을 맡는다. 우리를 청소하고 잠자리를 정돈하고 장을 보고 설거지를 한다. 이윽고 그 여장 남자가 사는 기숙사에 암컷을 집어넣으면 복장도착자는 다시 원래의 남성적 행동으로 돌아가고 심지어 암컷과 짝짓기를 할 가능성도 가장 크다. 암컷 역할을 해봄으로써 암컷의 기분을 알게 된 모양이다.
진화론적 시각에서 볼 때 남성의 존재는 어차피 매우 의심스럽다. 생식의 본래 의미는 유전자 혼합일 뿐이다. 유전자 혼합은 사실 암컷들끼리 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 남성의 Y염색체는 여성의 X염색체보다 훨씬 작고 수염과 고환, 서서 소변 보는 능력이 생기게 하는 역할밖에 하지 않는다. 사실 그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는 유성생식에서 작은 Y염색체가 커다란 X염색체와 섞이면 필연적으로 X염색체가 손해를 본다는 점이다. 혼합은 정보 손실을 유발한다. 그래서 혈우병이나 색맹 같은 현상도 나타난다. 그러니까 못되게 표현하자면 남성 Y염색체는 인간 유전자의 맹장 같은 존재다.
우리 남자들은 물론 속으로는 그 사실을 알고 있다. 남자들이여, 솔직해지자. 그 사실을 모른다면 왜 우리가 바닥이 깊은 주식 투자에 몰입하고 스포츠카에 관심을 가지며 축구장에서의 시끄러운 괴성으로 주구장창 남의 이목을 끌려고 노력하겠는가. 그런 짓은 사실 우리 존재를 정당화하기 위한 절망적 시도에 불과하다.
우리는 수백만 년 전부터 속임수를 써가며 진화를 헤쳐왔다. 여자보다 남자가 훨씬 편하기 때문이다. 진부한 말 같지만 사실이다. 예를 들어 달팽이는 자웅동체다. 그러나 짝짓기를 할 때 아무도 힘든 암컷 역할을 맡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양쪽이 서로 상대의 음경을 물어뜯으려고 한다. 많은 물고기들도 이와 유사한 행태를 보인다. 뱀장어의 경우는 성별이 뒤늦게 결정된다. 게을러 터지고 굼뜬 뱀장어들은 주로 수컷이 되고 활력덩어리는 암컷이 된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끝내주는 녀석들은 역시 아기 수컷이다. 녀석들은 성적 기생생물로 살아간다. 아기 수컷은 배우자를 만나면 암컷의 몸에 착 달라붙어 산다. 심지어 혈액순환까지 암컷과 결합된다. 글자 그대로 의존적인 수컷은 암컷과 완전히 융합해 고환만 남기고 몸이 쪼그라든다.
물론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훨씬 적극적인 분야도 있다. 가령 폭력범죄나 살인강도가 그렇다. 그런 사건의 구십구 퍼센트는 남자들에 의해 저질러진다. 그렇다고 해서 여자들이 범죄를 저지를 잠재성이 없다는 뜻은 결코 아니다. 오히려 반대다. 당신이 누군가를 죽일 수 있고 법적으로 기소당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살해할지 알겠는가라는 질문에 남성의 이십 퍼센트만이 그렇다라고 대답했다.
여성의 경우에는 무려 팔십 퍼센트가 예라고 대답했다. 그걸 보면 여자들은 공격적인 감정을 다른 쪽으로 전환시켜 훨씬 똑똑하게 사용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다. 남자들은 은행을 털고 여자들은 남편과의 공동 계좌를 턴다. 달리 말해서 남자들은 전면전을, 여자들은 게릴라전을 선호한다.